곳곳에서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는 가운데 합천에서 또 산불이 발생했습니다. 경남에서는 올해 들어서만 산불 소식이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어제 오후 발생한 합천 산불은 스무 시간 만인 오늘 오전 열 시쯤 주불이 잡혔습니다. 산림과 소방당국은 피해 면적이 백육십삼 헥타르로 축구장 이백삼십 개 면적이 불에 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번 산불로 현장에는 어제부터 오늘 오전까지 헬기를 포함한 진화장비 백여 대, 인력 천오백여 명이 투입됐습니다. 어제 오후부터 산불 현장 인근에 있는 여섯 개 마을, 이백여 명이 넘는 주민들이 마을회관과 보건지소로 대피했습니다. 주불이 진화된 만큼 주민들은 오늘 중에 모두 집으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다행히 인명과 재산 피해는 없습니다. 산림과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할 계획입니다. 특히 산림청은 진화 헬기 열 대와 인력 팔백여 명을 합천 산불 현장에 남겨 다시 불이 붙지 않도록 뒷불 감시를 할 계획입니다. 또 장마철인 유월 이전까지 산불 현장은 응급 복구를 마칠 예정입니다.